이 기계는 스핀 디스크에 탄실 파우더를 코팅해서 쓰고 있습니다. Solvent가 오염이 됐을 때는 스핀 디스크에 있는 탄실을 타고 나서 탄실을 코팅하게 되면 solvent가 새 것처럼 깨끗하게 정화돼서 나옵니다. 이것이 디스크 필터입니다. 이거 위에 거는 검정색, 밑에 거는 하얀색. 스핀 디스크를 털게 되면 이 통으로 탄실 찌꺼기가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. 탄실을 add할 때는 이 컵으로 3컵, 그 다음에 수영장용 DE powder는 1컵, 그래서 여기다 add하게 됩니다. 이 통에 내려온 것을 2, 3일 기다린 후에 이 safety clean 통에다 담게 되는데요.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버건디 색깔의 굉장히 진한 색깔이 내려오게 됩니다. 슬러지 통은 1년에 저 같은 경우는 3통에서 4통 버리게 됩니다.